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여기 똑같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성령 세례 받으라는 것이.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 주는 이인 줄을 알라 하셨기에. 여기에 보면 마태, 마가, 누가와 다르게 기록되어 있죠. 똑같은 말씀인데 추가된 것이 성령이 임하신 것과 성령 세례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직 주님이 계실 때는 성령 세례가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임하는 것과 성령 세례가 엄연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아도 그 전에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성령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신, 성령이 역사했다는 말이에요. 근데 성령 세례와는 다른 것이다 이 말이에요. 성령과 성령 세례가 같은 것이 아니고 한 성령 안에서 역사하심이 다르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신 것과 성령 세례는 우리는 잘 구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거든 그가 성령으로 세례 주시는 분인 줄을 너희가 알라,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있을 때는 성령 세례가 오시지 않지만 주님에게 지금 성령이 임하셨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한 것과 성령 세례는 전혀 다른 것이다. 그래서 주님은 내가 가야 그가 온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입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주님 위에 머무는 성령과 지금 성령 세례는 다르다는 거예요. 아직 성령이 그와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다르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했는데 여기는 아직 머물지 않았다 이 소리니까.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고백하는 것과 성령 세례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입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아멘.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성령입니다. 근데 이 진리의 성령님은 주님이 떠나가지 않으면 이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떠나가야 그가 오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보다 보혜사 성령님이 오셔서 너희를 신앙을 도울 때 훨씬 너희의 신앙이 좋아진다. 그래서 제자들도 주님이 함께 있을 때보다 성령 세례를 받고서는 주님의 증인이 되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했다. 목숨을 걸고.